안녕하십니까, 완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오월 이십이일 어, 클럽 피팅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강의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클럽의 구성과 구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럽의 구성은 어, 그립, 샤프트 두 번째, 세 번째 헤드, 요 세 개의 클럽의 구성이 있죠. 클럽 피팅은 클럽 세 개의 주된 구성 요소인 헤드, 샤프트, 그립을 골프의 신체적 여건이나 스윙 특성에 맞춰 복합적으로 구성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세 가지 구성 요소를 구체적으로 서술하면은 첫째, 클럽 헤드의 디자인과 재질, 두 번째는 샤프트의 무게 및 길이와 강도, 세 번째, 그립의 크기와 무게를 구성하는 프로세스로 일컬어집니다. 자, 오늘은 이 샤프트에 대한 거를 기초적인 간단한 거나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flex별, 클럽의 샤프트 flex별로 예, 나누자면은 샤프트는 골프 클럽의 심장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샤프트 강도는 스윙 속도에 의해서 선택됩니다. 강도, flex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stiff flex, 샤프트의 강도는 어, 정의를 내리자면은 무게나 속도에 의해서 샤프트가 휘어지는 강도를 말합니다. 자, 기술적인 면에서는 어, 각 회사마다 이 flex, 스피드, 어, 요 기존 설정이 표기가 같은 숫자 S라도 예, 보이십니까? 회사마다 각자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아까 그 회사마다 디자인이나 재질, 또 샤프트의 무게, 또 길이, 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조사마다 조금씩 틀려요. 틀리고 어, 어느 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게 없습니다. 없고 거기에 맞춰서 각 제조회사마다 헤드나 샤프트나 어, 그립이 적정하게 수준에서 나오기 때문에 A라는 회사의 헤드와 B라는 회사의 샤프트, 요거를 잘 맞춰 가지고 하는 게 이제 피팅인데요. 예.
어, 그래 아시면은 일단 기초적인 면은 되겠고, 음, 샤프트 강도에 대한 종류는 여기 표기가 요건 지금 S로 되어 있는데요. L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영문으로 L, ladies, 즉 말해가지고 여자입니다. 여자를 앉아 일컫는 말이고, 여자를 일컫는 말은 뭐냐면은 약하다. 힘이 약하니까 샤프트가 강도가 약하다. 낭창낭창하게 만든다. 약하다. 자, A는 아마추어, 시니어 분들, 나이 많은 분들. 요거는 제일 L보다는 좀 강하다. 이해가시죠? 자, R. R이 있습니다. 레귤러. 여기 이제 일반인들이 치는 겁니다. 남성분들의 일반인들이 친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S가 있습니다. S가 있는데 스티프라고 강하다. 여기 S죠. 힘 있는 사람들이 앉아 친다. 강하다. 자, 그럼 에스알 하는 게 있어요. R하고 S의 중간에 들어가는 강도다. flex가 에스알. 그럼 X 하는 게 있습니다. X. X는 어, 엑스트라, 엑스트라다. S보다 강하다. S보다 강하, 강하다. 그거보다 조금 더 강하다. 이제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또 엑스엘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강한 데다가 이제 L이 좀 더 붙으니까 요거는 매우 강하다. 매우 강하다. 요걸 보면 되고요. X, X가 있습니다. X, X, 더블 X죠. 요거는 매우 매우 강하다. 앉아 요런 식으로 앉아 각 회사마다 요거는 공통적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샤프트가 쭉 있는데, 자, 제가 막 S를 뽑았다. 아, 이거는 굉장히 강하네. 레귤러를 뽑았다. R입니다. 아, 이거는 일반적인 샤프트구나. 아, 보통이다. 자, 요, 요렇게 감을 잡으라고 요걸 이제 회사마다 flex를 표기를 합니다. 자, 이게 어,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A maker의 샤프트 S와 B maker의 샤프트 S, S는 flex가 S로 똑같이 표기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강도가 차이가 나요. 씨피엠 기계로 이제 했을 때는 차이가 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거는 S라도 좀 약하고 어떤 거는 S라도 강하고, 이제 C사 있고 B, D사 있고 이제 이렇게 했죠. 예, 그건 이제 헤드의 디자인과 뭐 재질과 무게에 따라서 이제 고래 이제 회사마다 이제 만들어내는데, A사의 걸 샤프트를 예를 들어 C사의 헤드를 꼽았을 때는 여기 앉아 제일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꼽으면 안 맞아요. 밸런스가 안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피팅에 대한 앉아 어, 구별법이 앉아 그 마스터들이 앉아 잘 맞추겠죠. 맞추고, 예를 들어서 여기 S는 S인데 약하다 그러면은 이제 일 차적으로 요 T 부분을 약간 절단을 해가지고 씨피엠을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끊어낸다는 이야기죠. 요 버트 부분은 굵고 T 부분은 짧고 요렇게 앉아 꼽히니까 요거를 절단을 하면은 그만큼 절단한 만큼 헤드가 꼽히니까 여기서 씨피엠 기기를 물어가 튕구면은 이 샤프트 원이 강하다, 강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강해지겠죠. 예. 자, 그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거기까지 샤프트에 대한 어, 설명을 어, 일 차적으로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자꾸 깊이 있게 깊이 있게 앉아 들어가겠습니다. 처음부터 깊이 있게 들어가면 이것저것 뭐 습기가 아무것도 안 돼요. 자, 제 생각입니다만. 자, 그러면은 어제의 어, 작업을 자 했는 건데 오늘 또 어, 드라이브가 여덟 개를 또 어, 피팅을 해서 내보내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자, 요 여덟 개를 보내야 됩니다. 보내야 되고, 예, 요거는 제가 자, 오전에 샤프트를 가지고 와서 어, 전번 시간에 요거 꼽는 부분 가르쳐 드렸죠. 여기 선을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앉아 회로를 앉아 들어가고 여기에 어, 가공을 해서 여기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를 오전에 예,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 여덟 개를 앉아 회로를 꽂고 앉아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어느 정도 딱 하고요. 제 시간에 하는 건 그 전 시간을 봐야지 여기 이해가 갑니다. 예, 계속 할 때마다 계속 처음부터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 전에 예, 동영상은 다 찍어 놨으니까 예, 그걸 보고 차근차근히 지금까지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네요. 오월 이십이일인데 한여름 날씨입니다.
요 두드리면은, 가볍게 두드리면은 요 마지막에 탁 들어가는 소리가 틀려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틀린데 여기 한 번씩 여기에 회롤과 호젤이 딱 붙어야 되는데 약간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칠 때 진동에 의해서 회롤이 조금 튀어 올라와 있다는 이야기죠. 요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 회로를 빼려고 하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꽉 끼기 때문에. 그때는 요 샤프트 자체에 약간만 깎아줍니다. 네, 깎으니까 맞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살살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딱 붙어버렸죠? 딱 붙어버렸습니다. 여기 보셔야 됩니다. 너무 치면 안 되죠. 예. 예, 한 칠, 팔십 퍼센트 예, 치가지고 요렇고 나머지는 이십, 삼십 퍼센트는 가볍게 예, 박아였습니다. 마지막 소리가 딱 다르죠. 바뀌 있죠.
아, 요거 부는 거는 여기 뜨신 물에 담가 놨다가 물기가 있어 가지고 물기를 제거한다고 후 부는 겁니다. 딴 것은 없어요. 마지막에 소리가 약간 탱하면서 난 소리 들립니까? 실제 요거 끼우는 거, 요거는 제가 직접 제작해서 만들었는데요. 여기 그 피팅 재료 파는 데 가면은 곧 기구를 팝니다. 예. 예, 나사 형식으로 돼 가지고 기구 파는데 굉장히 편해요. 편하고. 근데 왜 이걸로 계속 하느냐? 저는 여기 계속 회하는 거라서 여기 편해서 그래 합니다. 예, 마지막 소리가 틀리죠. 예.
약간 의심스러울 때는, 느낌이 안 좋을 때는 한번 다시 꼽아 보세요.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예, 들어갔는 겁니다. 예. 예, 여덟 개 회로를 삽입 과정에 작업은 끝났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드 작업, 예, 방금 헤드를, 회로를 꼽았기 때문에 헤드와 팁 샤프트 간에 본드를 결합하는 그 과정을 다음 시간에 설명드립니다.